네, 안녕하세요. GQ 스니커즈 구독자 여러분들, 테이핑 아티스트 박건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주로 하고 있는 테이핑 아티스트는 테이핑을 이용해서 어떤 특정 사물이나 어떤 그런 것들, 오브제들을 만드는 작업인데요. 그런 게 약간 조금 다른 예술과는 좀 다른 점이 조금 더 행위적인 요소가 좀 더 가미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저는 오버랩을 통한 그런 중첩에 대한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예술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저한테 실질적으로 와닿는 뭐 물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테이핑 아트에 접목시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신발 처음에 나왔을 때 되게 좀 신기했던 점이 그동안 나이키에서는 노출형 에어를 좀 선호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서부터는 전창 이제 아예 all 노출형 에어로 들어갔었고, 아마 아시아 아티스트가 광고 모델이 되어서 마케팅을 처음 시도했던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지드래곤이라는 아티스트가 나와서 마케팅을 했었는데 그때 굉장히 잘 됐던 신발이고, 착화감은 정말 뭐 다른 에어가 들어있는 신발보다는 좀 더 좋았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 신발은 이제 농구화인데 좀 더 이제 스트리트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캐주얼화라고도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신발에는 조금 좀 재밌는 얘기가 있는데, 2016년도인가? 제가 그 하와이 여행 갔을 때 그때 제가 풋라커라는 신발 매장에 들어가 봤어요. 근데 이 신발이 지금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나이키에서 주로 하는 마케팅 자체가 올림픽에 기념으로 해서 올림픽 컬러로 이제 그런 스니커즈들을 발매를 해줘요. 이 신발은 이제 96년도에 이제 애틀란타 올림픽에서 미국 대표팀의 색상을 입혔고, 신발을 신었던 선수가 스카티 피펜이라는 농구 선수인데 그 선수의 이제 시그니처 고유 넘버에 이제 8번이 뒤에 자수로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신발을 딱 보고 나서 저거 당장 사야 된다 그래서 가가지고 샀었는데 거기 풋라커 직원께서 그러더라고요. 아, 이거 되게 너네들 아시아인들 왜 이렇게 좋아하냐고. 그래서 제가 아, 이거 이 신발 지금 난리 났다. 우리 국내에서는 지금 유명 아티스트들이 이거 신고 막 다니고 막 난리도 아니다. 줄 서서 사야 된다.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이제 뭐 국내보다는 조금 비쌌지만 근데 그때가 이제 국내 발매되기 한 2주 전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이 신발을 신고 다니니까 막 어떻게 구했냐 뭐 그런 소리까지 다 나오더라고요. 이게 정말 이거 홍대에서는 진짜 몇 쪽 안 들어와가지고 막 그때 줄 서서 하고 막 그랬었던. 조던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색상이에요. 근데 이번에는 좀 시카고 colorway 바탕에서 그 보라색만 입혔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좀 시카고 배색이 요즘에는 잘 안 나오는 추세라서 이런 toe 부분에 하얀색이 들어가 있는 배색이 좀 이쁘더라고요. 어떤 옷이나 이런 걸 컬러 매칭 했을 때도. 그리고 여름이나 이럴 때도 뭐 괜찮을 것 같고, 이번에 트렌드 색깔이 뭐 퍼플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매치하는데 어렵지 않을 것 같고, 지금 현재 뭐 쉽게 구할 수, 그러니까 그렇게 비싸지는 않게 구할 수 있다. 그래서 조던 입문하실 분들은 좀 추천해드리는 그런 신발입니다. 그냥 좀 반바지나 좀 그런 좀 더 그 스트리트한 게 좀 신고 싶어서 좀 아껴놓고 있다가 네, 지금 한번 신어봅니다. 조던 3에다가 이게 빨간색이 들어가는 게 카트리나라는 제품이에요. 이제 이 카트리나라는 제품은 좀 의미가 좀 더 큰 제품, 그 신발이거든요. 카트리나라는 허리케인이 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에 나이키랑 조던이랑 서로 손 잡고 좀 우리 한번 복구에 한번 힘써보자. 그래서 모금 활동을 위해서 발매를 했던 신발이에요. 원래는 오리지널 같은 경우에는 나이키 swoosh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제품에는 지금 점프맨 로고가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이 지금 명예전당에 지금 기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유일하게 조던이 명예전당에 기증한 그냥 오리지널이 아닌 모델인 거예요. 뭐 불편할 것 같다라는 분들 많은데 생각보다 되게 편하고, 그 대신 이제 여름에는 조금 더울 수는 있다. 그리고 이 제품도 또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이 아니더라도 에어 조던 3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그렇게 뭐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으니까 한번 좀 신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이퍼 어댑트 1.0이라는 신발이에요. 제가 좀 많이 신어가지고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백투더 퓨처라는 영화에서 맥이라는 신발이 끈이 이렇게 딱 묶여지는, 자동으로 묶여지는 그런 신발인데 그때 당시에는 기술력이 없어서 못 만들었었어요, 나이키가.
그랬는데 지금 이제 현 시대에 와가지고 그 기술력이 생겨서 착안을 했던 신발이거든요. 그래서 MT2라는 이 약자는 이 M은 이제 마크 파커라는 나이키 CEO의 M이고요. T는 팅커 햇필드랑 티파니 비어스라는 디자이너들의 이름을 여기다 새겨놓은 거거든요. 워낙 제가 팅커 햇필드도 좋아하고 해서 이 신발 한번 신어보고 싶다 해서 제가 구입을 했었거든요. 이 제품은 이제 나이키에서 투표를 통해서 당첨된 신발을 최초로 이제 만들었던 신발이거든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에어맥스 1의 97의 가피를 이용했다는 점이 가장 신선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이게 하이브리드라고 하잖아요. 어떠한 다른 신발들을 하나로 이렇게 뭉쳤다는 것 자체가 좀 신박했던 생각이 있거든요. 신발에도 이렇게 신발끈이랑 이런 것도 되게 되게 디테일하게 다 살려놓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마음에 들었던 제품 중 하나예요. 그 이후에도 션 워더스푼이 되게 추가적으로 협업이 될 것 같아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그러지 못해가지고 조금 아쉬운 좀 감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름에는 아무래도 신기 불편해서 좀 아무래도 통기성도 좀 떨어지고 하니까 조금 좀 여름에는 좀 안 신었던 것 같고 겨울이나 가을쯤에 좀 많이 신었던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색상면으로서는 되게 여름에 되게 잘 어울리는 색상인데 좀 아쉽더라고요. <laughs> 이제 제 작품을 좀 설명해 드릴까 해요. 아까 말씀해 드린 것처럼 이 신발의 디자이너 션 워더스푼의 두 번째 이면 두 번째이고 세 번째면 세 번째가 될 수 있었던 신발인데, 제가 이 신발을 션 워더스푼이 공개하고 나서 인스타그램에 공개하고 나서 바로 이틀 만에 만들었던 작품이에요. 뭐 해외 뭐 이런 매체나 이런 데서도 좀 약간 신기하게 생각했었던 그런 작품입니다. 에어 디올인데요. 이 작품 같은 경우에도 제가 공개되자마자 바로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작품 만들 때 빠르고 약간 조금 더 신기한 걸 만들려고 많이 노력하거든요. 근데 발매가도 워낙 높고 아마 되게 나중에는 뭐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데 올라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나마 이렇게 작품으로라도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청키덩키 인데요. 벤앤제리의 그 아이스크림 회사죠. 아이스크림 브랜드에서 이제 나이키랑 콜라보해서 나오는 SB 덩크예요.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 패키지 디자인이라고 할까요? 그런 것들이 잘 묻어나 있고 되게 뭐 장난스러우면서도 되게 그 SB 덩크만의 뭔가 특징을 잘 살려낸 것 같아서 너무 신발이 이쁘더라고요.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테이핑을 하면서 그 신발을 먼저 처음에 만들지 않았어요. 다른 도형 같은 거를 먼저 만들기 시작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점이면 점, 선이면 선, 뭐 네모면 네모, 뭐 구면은 구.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좀 물체를 형성할 수 있겠다라고 좀 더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포괄적으로 나아갔을 때. 아, 내가 좋아하는 것도 한번 만들어 보자. 나한테 내 주위에 있는 뭐 그런 내가 좋아하는 것들, 내 방 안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 그러다 보니까 신발이 눈에 들어왔었거든요. 그때 처음으로 만들었던 신발이 이제 콜테즈였었어요. 에어디올 같은 경우에는 정말 이 에어디올 디자인했던 그 디올 수석 디자이너가 연락이 왔었어요. 너 이 신발 어떻게 구했냐고. 근데 알고 보니까 전 종이로 만든 거죠. 이게 지금 왼쪽이고 이게 오른쪽이니까 이걸 두 개를 한번 신어보겠습니다. 그 종이다 보니까 되게 조심해야 돼요. 근데 뭐 생각보다 막 그렇게 막 약하지는 않은데 약간 이제 실제 신발이 있다면 이런 느낌이겠죠? 네? 근데 되게 디올은 진짜 이뻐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신발은 저한테는 조금 더 뜻깊은 신발이에요. 이 신발은 뭐냐면 제가 2018년도에 배틀포스 서울이라는 곳에서 제가 디자인했던 신발이 투표로 뽑혀서 나이키에서 제작을 해준 선물 같은 신발이거든요. 신발 박스도 제가 디자인을 했어요. 뭐 마스킹 테이프로 뭐 여기에 The Value of Overlap이라고 썼고 저의 어떤 artwork에 있어서 좀 의미가 있는 글귀고요. 네. <laughs> 제가 뭐 한 번 정도는 신어봤는데 그 이후 이상으로는 못 신겠더라고요. <laughs> 우리나라에서 에어포스 원을 생산했었던 시대가 있었어요. 지금은 물론 다 해외로 넘어갔지만 그때 그 기술력을 다시 끄집어내서 2018년도에 다시 제작을 한 거거든요. 가죽도 제가 좋아하는 그런 프리미엄 가죽을 사용했고요. 그 다음에 뭐 디테일적인 요소를 좀 설명해 드리자면 뭐 제 폰트를 그대로 넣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아까 박스에서도 있던 Valley of Overlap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제 유럽 사이즈 40, 뭐 테이프 아트, 뭐 제 인스타그램 계정 뭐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고, 뭐 뒤에는 뭐 L 뭐 이런 식으로 재밌는 부분도 좀 만들어 놨고요. 근데 여기에는 실제로 제가 제작을 했던 마스킹 테이프로 만든 swoosh를 붙이게 됐어요. 제가 디자인한 테이프의 모양이 들어가 있고 깔창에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여기다가 Made in Korea라고 해주셨어요. 좀 뿌듯하고 좀 약간 가슴이 좀 뭉클했던 좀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은 실제로 발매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 뒤에 이제 샘플이라는 글자가 옆에 새겨져 있어요. 꿈만 같은 일이잖아요. 제가 원하던 신발을 나이키에서 제공해줬다는 것 자체가 정말 좀 뜻깊은 선물 같았고, 그 다음에 뭐 저의 의사에 맞춰서 제작이 됐다는 것도 되게 의미가 컸던 것 같아요. 우선 이제 저는 이제 되게 많은 스니커즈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약간 구독자 여러분들이랑 좀 소통할 수 있는 신발을 가지고 나오는 게 더 좋지 않겠냐라는 제 생각이었거든요. 이게 좀 약간 친숙하고 역사적인 신발들? 약간 스토리텔링이 많이 들어가 있는 신발들을 가지고 나오는 게 조금 더 의미가 크지 않을까 해서 뭐 제가 잘 신는 신발들 위주로 가지고 나와서 얘기를 하니까 너무 좋았었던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테이핑 아티스트 박건우였습니다. 네, 채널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